가수원동, 도안동, 관저 일, 이동, 기성동 지역구 출신 국민의힘 정홍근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발의하고 존경하는 십오 인의 동료 의원께서 찬성하여 주신 실업급여 부정수급 방지를 위한 제도 개선 촉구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실업급여 제도는 비자발적 실직자의 생계 안정과 재취업을 돕기 위한 우리 사회의 핵심 안전망입니다. 그러나 최근 부정수급의 규모가 증가하고 그 수법도 조직화, 지능화되면서 제도 자체에 대한 신뢰성과 공정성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가족이나 지인 명의의 사업장을 이용한 위장 고용, 허위 구직활동, 단기 근로와 실업급여 수급을 반복하는 회전문형 수급 등 부정수급의 유형은 계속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부정수급 적발액 역시 이천이십이 년 이백육십팔억, 이천이십삼 년 이백구십구억, 이천이십사 년 삼백이십이억 원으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같은 사업장에서 이십일 회에 걸쳐 총 일억 사백만 원을 받아간 사례도 있는 등 이러한 악용은 이미 상식의 범위를 벗어난 수준입니다. 지난달 십삼 일 감사원이 공개한 고용보험기금 재정관리 실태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이 약 백이십칠만 칠천 명이 실직 전 월급보다 더 많은 실업급여를 받았으며 그 초과 지급액만도 약 일조 삼천억 원에 달합니다. 이러한 수급구조의 왜곡은 일하는 것보다 쉬는 것이 더 이득이다와 같은 잘못된 인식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실업급여 지출 규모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가 지난달 십 일 발표한 고용행정 통계로 본 노동시장 동향에 따르면 올해 시월 실업급여 지급액은 일조 사백구십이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사 점 구 퍼센트 증가했으며 올해 이월부터 구 개월 연속 월 일조 원을 초과하고 있습니다. 실업급여 지출 증가와 부정수급의 확산은 결국 고용보험 기금의 재정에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기준으로 실업급여 잔고는 삼조 오천억 원이었지만 공공자금관리기금에서 빌린 칠조 칠천억 원을 제하면 사실상 사조 이천억 원 적자인 상태입니다. 부정수급에 대한 실제 환수율도 육십 퍼센트에 머물며 제도 관리의 허점이 여전한 실정입니다. 감사원은 경제적 충격이 한 차례만 발생해도 현 적립금은 약 팔 개월 만에 고갈될 수 있으며 적정 준비금 수준에 도달하려면 이천오십사 년에 가서야 달성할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결국 부정수급의 확산, 실업급여 지출의 증가, 고용보험기금의 재정 악화가 맞물리며 제도 전반의 신뢰와 지속 가능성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행, 제, 현행 체계만으로는 제도의 취지와 공정성을 지켜내기 어렵다는 점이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실업급여는 취약계층의 생계 기반을 지키기 위해 존재하는 만큼 노동자와 사용자가 부담한 보험료가 반드시 필요한 곳에 쓰이도록 하는 것이 제도의 기본 원칙입니다. 부정수급과 반복수급이 지속될 경우 이러한 기본 원칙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고용노동부가 고용보험 제도 개편을 위한 티에프를 출범시키는 것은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부정수급, 반복수급, 사후관리 부실 문제는 급여 일수와 하한액을 조정하는 등의 중장기 과제와는 달리 즉시 개선이 가능한 만큼 환수율 제고와 제재 강화 등 실효적 방지 대책을 이번 논의의 최우선 과제로 다뤄야 합니다. 이를 위한 기반을 마련하지 못하면 어떠한 제도 개편도 실효성을 갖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에 서구의회는 실업급여 제도의 공정성 회복과 사회적 신뢰 강화를 위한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하나, 실업급여 환수 절차를 개선하여 환수율을 높이는 등 사후관리 체계를 강화하여 부정수급이 사전에 방지되도록 하라. 하나, 반복 수급으로 인한 미환수급 누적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부정수급 행위에 대한 처벌 기준을 정비하고 제재 수준을 강화하라. 하나, 고용보험 제도 개선 티에프에서는 부정수급 관리를, 관리 강화를 우선 과제로 설정하고 실효적이고 시행 가능한 제도 개선을 조속히 마련하라. 이상으로 실업급여 부정수급 방지를 위한 제도 개선 건의안을 원안대로 채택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